어떤 계기로 이런 에이씨, 브이씨로 갈 생각을 하셨어요?
디자인 산출물까지 나오기 그 전 과정 있잖아요.
음, 음, 음.
그 과정이 되게 즐거웠던 것 같아요.
음,
기획을 하고 디자인 방법론을 좀 적용을 해서 좀 더 소비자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뭔가 결과물이 나온다거나 약간 그런 것들을 계속 하고 싶어 했던 것 같은데 이제 진로에 대한 레퍼런스가 잘 없다 보니까 좀 방황을 했었어요.
오, 오, 네. 오, 네. 네네네.
그리고 학교 다니면서 다른 학부의 그 동아리에 들어갔었는데 뭐 토론을 하고 막 문제점도 얘기하고 해결은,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도 하고 그걸 이제 미디어 아트로 좀 표현하는 동아리였는데 그거를 만들기까지의 그 과정 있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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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오, 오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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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음, 음.
그 과정을 계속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고민하고 그런 상황들을 좀 거치면서 어, 사회 문제라는 게 생각보다 내 삶에 되게 맞
오, 음, 음.